용인시가 지난 4월부터 운영을 시작한 시민청원제도에 대한 첫 번째 공식 답변을 공개했습니다. 4천 명이 넘는 시민들의 동의를 얻은 보라동 물류센터 허가 철회 건인데요. 백군기 시장은 동영상 답변을 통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결 방안을 찾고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시가 운영하고 있는 시민청원 게시판 두드림의 1호 청원은 보라동 물류센터 허가 철회 건입니다. 주민들은 물류창고 예정 부지 주변에 학교가 밀집해 아이들의 통학 안전이 위협받는다며 건축 허가 전면 취소를 요구했습니다.
저희 주민들은 아이들의 통학길의 안전과 학교 앞에 고압가스 시설이 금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교육청의 심의조차 받지 않은 시청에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1호 청원에 대한 답변에는 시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백군기 시장은 우선 안전 문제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깊이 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청원을 통해 주민 여러분께서 우려하시는 안전 문제, 특히 우리 아이들이 등하교 시 대형 차량의 이동으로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 또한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백 시장은 또 해결 방안을 다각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며 이번 청원을 계기로 난개발의 주요 원인인 대형 사업에 대한 허가 시스템을 개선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업주와의 적극적인 협의를 포함해 다각적인 해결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번 청원을 계기로 난개발의 주요 원인인 대형 사업에 대한 허가 시스템을 6월 1일부터 획기적으로 개선하였습니다.
한편 4,100여 명의 동의를 얻어 2호 청원으로 성립된 성복동 신축아파트 입주기간 조정 요청건에 대해 용인시는 60일에서 90일로 입주기간 연장을 시공사와 협의했다고 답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붕입니다.